절법 써서 하시는 게 좋아요. 나중에는 차이가 큽니다. 예, 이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방향도 좀 다르게 해서 살짝만 다르게 이렇게 끝까지 유지하게. 여기서 이, 원래는 이렇게 타고 들어가요. 옆으로 된 이파리, 옆으로 된 이파리. 그리고 넘어간 거. 요건 저 뒤로 넘어간 거예요. 이렇게 하고서 요거를 기본으로 잡아 놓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보통 개자 뭐 이렇게, 이렇게 그런 거 있는데 그거 중요하지가 않아요. 세 개짜리 하고 또 그러면은 음, 이 안에서도 공간이 넓은 공간, 좁은 공간이 같이 공존을 하는 게 좋아요. 저는 이렇게 해서 여기는 굵었, 가늘었으니까 굵게 해주는 게 좋겠죠. 자, 여기서 하면은 자, 요거 설명 좀 잘 드릴게요. 자, 여긴 넓어지고 좁아졌죠. 이렇게 넓고 좁고가 공존하게 한다. 그리고 하나 더 내리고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이 규칙적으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게 보통 한 칸, 두 칸, 세 칸 정도 하는데 그 이상 내려가면 많이